고여있던 피가 배출될 경우 멸균거즈로 지혈해주세요. 그러나 출혈이 이십 분 이상 지속되거나 갑작스러운 부기 동반 시 대표번호 공이 오백사십 사천팔 혹은 상담 실장에게 문의주세요. 멍이나 부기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원활한 혈액순환이 부기 제거의 핵심으로 수술 당일부터 가벼운 산책을 권장합니다. 특정 부위가 심하게 부어오르거나 압통이 동반될 경우 대표번호 공이 오백사십 사천팔 혹은 상담 실장에게 문의주세요. 화상 및 동상의 위험이 있는 온찜질과 냉찜질을 주의해주세요. 감각저하로 인한 화상의 위험 또는 동상의 위험이 있어 뜨거운 온찜질 및 직접적인 냉찜질은 피해주시고 손으로 만졌을 때 따뜻한 정도의 온찜질과 약 사에서 육 도씨의 아이스팩에 수건 등을 덧대어 사용해주세요. 수술 부위 통증이 심할 경우 해열 진통제를 복용해주세요. 타이레놀이 대표적이며 용법 및 용량을 확인하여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간격으로 복용해주세요. 일주일에서 이 주일간 아스피린을 복용하지 말아주세요. 혈액 응고를 억제하여 출혈의 위험성 증가 및 지혈이 지연될 수 있고 작은 충격에도 멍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수술 후 이 주간은 피해주세요. 단, 치료 목적의 아스피린과 기저질환으로 복용 중인 약은 주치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칠 일간 일부 영양제 복용을 멈춰주세요. 홍삼, 오메가쓰리, 비타민 E 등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영양제 복용은 칠 일간 멈춰주세요. 칠 일간 자극적인 식사 피하기. 맵고 짠 음식은 혈압을 상승시키며 붓기 제거를 늦추기 때문에 최대한 피해주세요. 항생제를 복용하는 동안 카페인 섭취는 피해주세요. 커피와 녹차 및 에너지 음료 등은 혈압을 상승시켜 수술 직후 지혈을 방해해 출혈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수술 부위가 자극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질긴 음식, 딱딱한 음식, 고개 숙이기, 무거운 물건 들기, 얼굴 마사지 등 수술 부위를 자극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열감, 부기, 통증, 당김, 조임이 있을 수 있으나 점차 호전됩니다. 술, 담배, 운동, 사우나는 절대 하지 마세요. 수술 부위 염증 유발 및 상처 회복을 지연시킬 수 있으므로 최소한 달은 피해주세요. 올바른 자세로 수면하기. 수술 후 최소 칠 일간은 수술 부위가 심장보다 높은 위치에 있도록 해주시고 수술 부위에 압박이 가해지지 않도록 최대한 천장을 바라보고 수면해주세요.